요트.
요트도.
제주도 요트.
거기서 아이, 거기 낚시는 아니지, 유나.
왜?
아, 제대로 가야지. 그거는 그냥 어?
아, 동동배? 동동배 같은 거? 못하지, 그런 거는. 그런 거 어떻게, 그런 거는, 그리고, 야, 우리가 무슨 뭐 저것도 아니고, 그런 거는, 그런 것도 체험이 있어? 일반인이?
몰라.
없지. 그런 거는, 그런 건 TV에서 이제 무슨 프로그램 그런 사람들이나 이렇게 해주는 거지.
그래?
그 일반인들도 그거를 해주냐, 근데?
너 일반인 아니잖아.
나는 그렇지만,
<laughs>
거의 나영석이.
그지, 그지. 그래서 이제 내 프로그램명, 여기 융대장 붙으면은, 여기 이제 우리 프로그램 이름 정해지는 거야.
여자 나영석. 어.
뭘로 정할까? 뜬뜬, 태우 이런 거.
못상피?
아이, 그건 너무, 너무 이제 개인이잖아.
그럼 뭐.
어? 이거 어때?
응.
이거, 뭐용? <laughs> 어때, 용아?
좋겠다. 너는 이렇게 얼굴 가릴 수도. 난 운전하고 있어서 얼굴 가릴 수가 없어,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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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용?